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삼선 연임을 마치고 구청장 자리에서 내려오는 자치구도 서울에서 여덟 곳이나 됩니다. 대통령 집무실로 이슈가 되고 있는 용산구도 그중 한 곳인데요.
서울 최초로 사선 구청장을 역임했던 성장현 구청장의 소회와 차기 구청장에게 바라는 점을 들어봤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민선 이 기 구청장으로 취임한 성장현 용산구청장. 당시 마흔세 살, 서울에서 최연소 구청장으로 주목받았던 성 구청장은 지금 용산구청이 자리한 당시 미군 부지를 반환받는 과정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자리가 원래 미군 기지입니다. 아리랑 택시 회사에다가 미군들이 돈을 받고 임대를 해주고 있던 것을 돌려달라고 제가 요구를 했었습니다. 중앙정부가 아니고 지방정부가 아, 최초로 미군들한테 받아낸 기지, 거기에 지금 우리 구청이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이천십 년 다시 한번 구청장에 당선됐고 교육과 복지사업에 주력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조성하기 시작한 장학기금은 백억 원을 돌파했고 이천십육 년 출범한 용산복지재단도 백억 원 기금 조성에 성공했습니다.
제가 구청장으로 있는 우리 용산에서만큼은 저처럼 어렸을 때 배고픈 서름을 겪는 아이들이 없게 해야 되겠다. 공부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중간에 학업을 포기하는 학생들은 한 사람도 없게 해야 되겠다. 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어, 오랜 시간 음, 백억 장학재단도 만들고 백억 복지재단도 만들었습니다.
사십삼 년 동안 용산에 살아왔다며 용산이 제이의 고향이라는 성구청장. 구청장은 정치인이 아니라 구민을 아우르는 자리라며 차기 구청장에게 화합과 소통을 당부했습니다.
어, 구청장은 어, 지역도 당도 어, 뭐 사는 형편이든 뭐든 남녀도 노소도 모두를 구별하지 않고 하나로 화합을 시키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더 많이 소통하고 화합하고 어, 그런 음, 그 기조 위에서 어, 우리 용산이 훨씬 더 지금보다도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어, 그런 용산구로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하고 또 어, 부탁하고 그렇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